안녕하십니까. 자, 교재 175페이지 3번 문제죠. 읽어보면 등기 청구권의 법적 성질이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는 간단하게 푸는 겁니다. 자, 물권적 청구권은 물권으로부터 발생하는 청구권이에요. 따라서 그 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인지 아니면 채권적 청구권인지 구별하는 것은 물권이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 따집니다. 따라서 문제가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그 사람에게 물권이 있는 경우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보자고요. 1번. 갑이 을 명의로 근저당권을 설정한 자기 소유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한 다음. 자, 그럼 이제 갑에게는 소유권이 없습니다. 왜요? 이전 등기를 해 주었기 때문에요. 따라서 갑이 피담보 채권의 소멸을 이유로 을에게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하는 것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채권적 청구권입니다. 답이 될 수 없네요. 2번. 부동산을 매수하고 인도받은 자가 매도인에 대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하는 경우 매수인이 소유권을 취득하려면요, 등기를 해야 되죠. 이 사람은 아직 등기를 안 하고 있네요. 소유권이 없어요. 물권이 없죠. 따라서 채권적 청구권이네요. 3번. 부동산 점유취득시효가 완성된 후 점유자가 등기 명의자에 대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하는 경우, 자, 취득시효가 완성되고 소유권을 취득하려면요, 등기를 해야 돼요. 아직 등기 안 했죠? 소유권이 없죠? 따라서 채권적 청구권이네요. 4번. 갑이 을에게 부동산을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였다가 매매계약이 합의 해제된 후 갑이 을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하는 경우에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이런 얘기죠. 지금 갑이 을과 만나가지고 매매 계약을 하고요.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준 후에 을과의 매매 계약을 합의 해제했어요. 그러면 매매가 무효가 되고, 매매가 무효면 무엇도 무효가 됩니까? 등기도 무효가 됩니다.
그 말은 갑에게 뭐가 있어요? 소유권이 있죠. 물권이 있죠. 이때 갑이 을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하는 것은 물권적 청구권입니다. 답은 뭐죠? 5, 4번이 되네요. 5번입니다. 자, 5번은 좀 지엽적이긴 한데 우리 민법은요, 60년 1월 1일부터 시행을 했어요. 59년 12월 31일까지는 우리나라는 일본 민법을 쓰고 있었고요. 우리 일본 민법은 물권 변동에 있어서 의사주의를 채택해요. 자, 그럼 생각해보자고요. 59년 12월 31일 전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의사주의니까 등기하지 않아도 뭐가 있어요? 소유권이 있고, 이 사람의 등기 청구권은 뭐가 되겠어요? 물권적 청구권이었겠죠. 그죠? 59년 12월 31일 전에는. 자, 근데 우리 민법이 시행되면서 등기를 빨리 강제하기 위해서 부칙에 규정을 두고 있었어요. 5번 보시면 민법 시행 60년 1월 1일 전에 부동산을 매수한 자가 민법 시행 후 6년이 지나 매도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하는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부칙에서 5년 내에 이전 등기를 해야 된다라고 규정을 두고 있었고요. 5년 내에 등기를 하지 않는다면 취득한 소유권이 소멸된다라고 규정을 두고 있었어요. 5년이 지났죠? 6년이죠? 이 사람이 이제 소유권이 상실된 상태니까 이 사람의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채권적 청구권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는 59년 12월 31일까지 의사주의를 채택하고 있었어요. 따라서 등기하지 않아도 뭘 가져요? 소유권을 가짐으로 매수인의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었는데 60년 1월 1일부터 5년 내에 등기를 해야지만 취득한 소유권이 유지가 된다라고 부칙에서 규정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5년이 지나가지고 등기를 청구한다면 그 사람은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채권적 청구권인 거예요. 왜요? 5년 지나고 되면 등기 안 하면 가지고 있던 소유권이 뭐가 돼요? 소멸이 되니까요. 조금 지엽적이긴 하지만 과거에 우리나라가 의사주의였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답은 4번이죠. 4번 문제입니다. 답은 4번이 아니라 뭐죠? 4번이죠. 그죠? 4번 문제입니다. 등기 청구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갑소유 부동산에 관하여 무권리자 을이 위조 문서를 사용하여 자기 명의로 이전 등기를 한 때, 그러면 을의 등기는 무효고요. 여전히 갑에게 소유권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갑이 실체적 권리관계에 부합하지 않는 을 명의의 등기를 말소하기 위하여 행사하는 등기청구권의 성질은 물권적 청구권으로 볼 수 있다. 맞는 질문이 되는 거죠. 2번 매매로 인하여 갑 소유 부동산이 을과 병에게 각각 전전양도된 경우까지 일단 끌어볼게요. 자, 그럼 이게 이제 중간 생략 등기를 직접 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이 문제거든요. 병이 갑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 청구하려면 갑, 을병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특히 갑의 동의는 필수적입니다. 볼까요? 을이 갑에게 가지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병에게 양도하고 채권 양도의 대항요건인 통지를 갖추었다면 그 양도에 대한 갑의 동의가 없더라도 직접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누가 동의해야 돼요? 갑이. 따라서 병은 갑에게 채권 양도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은 X입니다. 다시 한번요. 중간 생략 등기를 해달라고 직접 청구하려면요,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최초 양도인인 갑의 동의는 필수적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답은 2번이죠. 3번 문제 질문입니다. 부동산 매수인이 그 부동산을 인도받아 사용 수익하다가 그 부동산에 대한 보다 적극적인 권리행사 일환으로 다른 사람에게 그 부동산을 처분하고 점유를 승계하여 준 경우까지 끊어볼게요. 자, 매수인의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채권적 청구권입니다. 따라서 소멸시효에 걸려야 합니다. 다만 우리 판례가 예외를 인정해서 소멸시효 걸리지 않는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경우가 두 가지인데, 첫째, 매수인이 점유를 계속한 경우에, 두 번째, 매수인이 적극적으로 자신의 권리를 처분해가지고 점유를 상실한 경우에. 이 경우에는 두 번째에 해당하죠. 자신의 권리를 처분해서 점유를 상실한 경우니까 매수인의 등기 청구권은 소멸시효 걸리지 않아요. 따라서 매수인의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진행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4번 부동산 매매에 있어서 매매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와 동시에 환매권을 등기한 경우에 환매 특약에 기한 매도인의 등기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다. 왜냐하면 환매권은 물권이 아니기 때문에요. 5번 갑소유 부동산에 대하여 원인 없이 을병정 앞으로 순차 이전 등기가 된 경우, 일단 갑은 정에게 직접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고요. 진정 명의를 회복을 원인으로 해서 이전 등기를 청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명칭이 어떻든 간에 갑에게는 물권이 있고 소유권이 있으니까 이러한 청구권은 뭐가 되죠? 물권적 청구권이 됩니다. 따라서 갑은 진정한 등기의 명의를 회복하기 위하여 현재 등기 명의인인 정을 상대로 진정한 등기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이것도 법적 성질은 뭐가 되죠? 물권적 청구권이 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답은 2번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법률 행위에서 물권을 취득하려면 등기를 해야 돼요. 법률 행위가 아닌 다른 사유로 물권을 취득할 때는 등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건물을 신축하는 것은 공구리를 치고 망치질하고 못질하는 것은 법률행위가 아니라 사실행위죠. 따라서 신축자는 등기 없이 뭘 취득하냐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왜요? 신축하는 것은 계약도 단독행위도 아니니까요. 언제냐 이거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토지가 있는데 토지 위에 기둥을 박았어요. 그럼 얘도 토지에 정착되어 있으니까 부동산이긴 하지만 건물은 아니에요. 따라서 토지의 일부로 취급돼요. 외벽을 둘렀어요. 이것도 부동산이긴 하지만 건물이 아니에요. 토지의 일부로 취급이 됩니다. 뚜껑을 덮었어요. 지붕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이 토지와 분리된 독립된 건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신축자는 기둥과 외벽과 지붕이 만들어지는 순간 등기 없이 바로 뭘 취득하게 돼요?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두 가지인 거죠. 자, 신축은 법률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언제 취득하느냐? 기둥과 지붕과 외벽이 만들어지는 순간 등기 없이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는 거예요. 이것도 가끔 잘 냅니다. 보시면 갑으로부터 겨우 기초공사만 한 건물을 매수한, 그럼 갑은 기초공사만 했네요. 그죠? 을은 건물을 완성하였는데, 그럼 을이 건물을 완성했다는 말은 을이 기둥과 외벽과 지붕을 둘렀다는 말이고요. 을은 등기하지 않았더라도 뭘 취득하는 거죠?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죠. 미등기인 동안에 갑이 자기 명의로 보존 등기를 했어요. 그럼 이 보존 등기는 무효입니다. 왜요? 을이 등기 없이 뭘 취득했어요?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요. 다시 병에게 매도하여 병에게 이전 등기를 완료해 주었다. 우리는 등기에 대해서 공신의 원칙을 인정하지 않아요. 따라서 갑의 등기가 무효라면 병은 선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이 경우 갑을병의 다음 주장 중 타당한 것은, 답은 뭐죠? 1번이에요. 을은 정당한 소유자이므로 등기 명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병이 선의 악의와 상관없이 소유권자이다. 요게 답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기둥과 외벽과 지붕이 만들어지는 순간 등기 없이 을은 소유권을 취득했습니다. 따라서 갑의 보존 등기는 무효고요. 또 우리는 무효의 등기에 대해서 공신의 원칙 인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병의 등기도 무효이기 때문에 누가 소유자죠? 을이 소유자인 거죠. 답은 1번입니다. 자, 6번입니다. 다음 중 부동산의 소유권이 갑에게 있지 않은 경우는요. 1번 을 명의로 등기된 토지를 갑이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25년간 점유했어요. 그럼 20년이 지났으니까 취득시효를 완성했죠. 근데 문제는 취득시효가 완성됐다는 이유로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뭘 해야 돼요? 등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이전 등기는 격려받지 못했다면 갑에게는 소유권이 없죠. 따라 답은 뭐죠? 1번이죠. 2번 을의 건물을 갑이 경락받아 경락대금을 완납하였으나 아직 이전 등기를 격려받지 못한 경우 경매에 의한 물권 변동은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락대금을 완납하는 순간 갑에게 소유권이 있네요. 3번 을의 토지 위에 갑이 무단으로 건물을 완성시켰으나 아직 건물의 보존 등기는 격려하지 못한 경우. 자, 일단 갑은 건물을 신축한 사람이니까 기둥과 외벽과 지붕이 완성되는 순간 건물에 관한 뭘 취득해요? 소유권을 가져요. 따라서 이 건물은 등기하지 않았더라도 갑의 소유권이 있는 거죠. 4번 을로부터 토지를 매수한 갑이 이전 등기는 격려받았으나 아직 잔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 잔대금을 안 줬더라도 이전 등기를 받았기 때문에 뭘 취득해요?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5번 을의 미등기 건물을 매수한 갑이 직접 자기 명의로 보존 등기를 격려한 경우인데, 이런 경우 우리가 모두 생략등기라고 하고요. 모두 생략등기는 실질적 권리관계에 부합하다면 유효하기 때문에 갑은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따라서 갑에게 소유권이 있지 않는 경우는 1번 한 가지인 거죠. 넘기셔서 7번 문제를 보시죠. X 토지에 관하여 2004년 3월 10일 갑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2005년 6월 20일 매매기하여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가 까지 일단 끊어볼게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인상이 찌푸러져요. 왜냐하면 갑을병도 꼴보기 싫은데 뭐까지 나와요? 날짜까지 나오면 와, 이런 그지같이 해가지고 많이 뭐죠? 문제 자체 그늘지고 아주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데, 피곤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렇게 날짜가 나오는 경우에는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옆에다가 문제를 읽으면서 메모하셔야 돼요. 뭘 메모하냐면 순서를. 자, 그럼 보자고요. 날짜를 신경 쓰지 마시고 맨 처음에 갑 앞으로 소유권에 관한 보존 등기가 되어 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을명의로 뭐가 이루어졌어요? 가등기가 이루어졌죠. 이렇게 순서를 적어 놓으시고 계속 보시면, 그리고 2006년 9월 11일 증여에 기하여 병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격려되었다. 다음 중 틀린 것은. 그럼 세 번째, 병 앞으로 뭐가요? 소유권 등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럼 뭘 물어보는지 눈치를 채시겠죠. 일단 가등기 상태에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으니까 병은 일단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고요. 그런 가등기 상태에서 병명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는 거고요. 다만 을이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요 가등기가 2순위라는 순위를 보존하기 때문에 병의 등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게 되고요. 따라서 을이 나중에 가등기에 의한 소유권에 관한 본등기를 청구할 때는 현재 소유자인 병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등기 당시 소유자인 갑에게 본등기를 청구하는 것이고요. 조심할 것은 물권 변동의 시기가 소급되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하면 을의 소유권 취득 시기는 언제죠? 본등기 한때라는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겠죠. 이게 전부예요. 1번 을이 갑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법률관계가 있다고 추정되지 않는다. 맞아요. 가등기 상태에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 추정력이 없으니까요. 2번 을은 병이 아니라 갑에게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청구해야 한다. 맞아요. 왜냐하면 병의 등기는 직권으로 말소될 등기이기 때문에요. 3번 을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더라도 그동안 병의 사용 수익 관하여 을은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맞아요. 왜냐하면 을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시점은 본등기한 때예요. 그 말은 본등기하기 전까지는 병이 적법한 소유자인 것이고요. 본등기하기 전까지 병이 얻었던 그 수익은 부당이득이 아니라는 뜻인 거죠. 4번 병은 갑에 대하여 적법한 등기 원인에 의하여 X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한 것으로 추정된다. 맞아요. 왜냐하면 병은 소유권에 관한 뭘 했어요? 본등기를 했으니까 추정력이 있는 거죠. 5번 만일 X토지에 관하여 2004년 10월 20일 정명의로 중복된 소유권 보존 등기가 마쳐졌다면 을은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기 전에도 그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X예요. 가등기 상태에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추정력도 인정되지 않고요. 가등기 상태에서 뭔가를 청구할 수도 없는 겁니다. 따라서 본등기하기 전이라면 말소를 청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되는 거죠. 8번입니다. 갑소유 부동산의 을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가 경료된 후 갑에서 병명의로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뒤에 경료되고 당일 갑이 병에게 점유를 이전하였다. 이 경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7번과 8번이 사실관계가 똑같음을 알 수 있죠. 순서가 뭐예요? 첫 번째 갑 소유권, 두 번째 을 가등기, 세 번째 뭐죠? 병 소유권. 반복적이고요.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요.
5번 보시면 을이 본등기를 하려면 갑에게 청구해요. 왜요? 가등기 당시 소유자에게 청구하는 거니까. 병의 등기는 직권 말소된다. 맞는 질문이죠. 9번 문제입니다. 갑과 을이 체결한 다음 계약 중 사법상 갑의 A 토지 매매 계약으로서 유효한 것은 1번 갑이 을에게 빌린 도박 자금을 자신의 A 토지로 대신 갚기 위하여 체결한 대물변제 계약은 반사회적 법률행위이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2번 을이 갑으로부터 매수한 A 토지를 을로부터 다시 매수한 병에 대하여 갑이 직접 이전 등기해주기라는 중간 생략 등기 합의는 유효입니다. 답은 뭐죠? 2번이죠. 3번 계약서에는 A 토지로 표시되었으나 갑과 을은 모두 B 토지를 매매할 의도로 체결한 경우 오표시 무효 원칙이죠. 따라서 자연적 해석 결과 B 토지에 대해서 계약이 성립되고 유효한 겁니다. A 토지에 대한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거죠. 4번 국유재산 사업에 종사하는 공무원이 법령 규정에 위반하여 국유재산 A 토지에 대하여 타인 을명의로 빌려 국가갑에게 체결한 매매계약은 강행법규 위반으로서 무효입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5번 조합 가부 조합장 을이 조합 가부 조합장이 을과 짜고 조합이 아닌 자신의 이익을 조합 소유 A 토지에 대하여 체결한 매매계약인데 대리권 남용이죠. 그죠? 대리권 남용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어떻게 유효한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무효잖아요. 근데 문제 지문에서 을과 짰다는 말이 나오죠. 따라서 상대방이 악입니다. 따라서 매매계약은 무효가 아니라 뭐죠? 유효가 아니라 어떻게 무효겠죠. 따라서 유효한 것은 2번 한 가지가 답인 거죠. 10번입니다. 부동산 소유권이 갑에서 을, 을에서 병으로 순차 양도 계약이 체결되었다. 실제 등기는 갑과 병 사이에 이루어졌다. 이 관한 설명 중 가장 타당하지 않은 것은? 자, 중간 생략 등기입니다. 무효가 아니라 유효죠. 왜 유효하다고요? 첫째, 세금 회피는 인간 본성의 발현이니까 반사회적이지 않고요. 두 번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은 강행규정이지만 효력규정이 아니라 단속규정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4번 보시면 판례는 이 법의 규정을 효력규정으로 보아 동법 시행 이후에는 무효로 보고 있다. X죠. 효력규정이 아니라 단속규정입니다. 넘기셔가지고 11번입니다.
갑은 을에 대한 채무의 담보로 자신의 부동산을 을 앞으로 1번 저당권을 설정하고 이어 병에 대한 채무의 담보로 같은 부동산의 병 앞으로 2번 저당권을 설정하였다. 이 사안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럼 좀 메모를 좀 해볼까요? 자, 지금 저당권이 두 개죠. 을 앞으로 뭐가 설정되어 있어요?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 두 번째로 병 앞으로 뭐가 설정되어 있습니까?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거든요. 자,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병 저당권자가 요 목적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소유권을 취득하는 순간 저당권은 자동으로 소멸돼야 돼요. 왜요? 혼동이죠. 쓸모가 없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을 저당권자가 소유권을 갖게 되면 요 저당권이 소멸되느냐? 혼동에 있어서 예외가 있다 그랬어요. 첫째, 소멸될 권리가 제3자의 권리의 목적인 경우. 두 번째, 소멸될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가 있는 경우는 소멸되지 않아요. 따라서 이때는 을이 소유권을 취득하면 병, 후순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의제 저당권은 소멸하지 않는 것이 뭐죠? 원칙입니다. 자, 그럼 보자고요. 1번, 위 부동산이 멸실되면 을과 병의 저당권은 소멸한다. 2번, 갑이 을에게 채무를 변제하면 을의 저당권은 뭐죠? 소멸한다. 3번, 위 2의 경우 병의 저당권은 1번 저당권이 된다. 왜요? 순위가 승진되니까요. 4번, 갑이 병을 상속한 경우 원칙적으로 2번 저당권은 소멸한다. 왜요? 병보다 후순위 권리가 없으니까요. 5번, 을이 갑을 상속한 경우 병의 저당권 1번 저당권이 된다. X죠. 왜냐하면 지금 을이 소유권을 취득해서 만약에 저당권이 소멸된다면 병이 뭐가 되겠어요? 1번 저당권이 될 텐데 소멸될 권리보다 뭐가 있어요? 후순위 권리가 있으므로 을의 저당권은 뭐 되지 않아요? 소멸되지 않고요. 따라서 답은 뭐죠? 5번이 되는 거죠. 12번입니다. 혼동으로 인한 물권의 소멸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갑 토지의 저당권을 가진 자가 후에 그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였다면, 그럼 이런 얘기죠. 저당권자가 중복해서 뭘 가졌어요? 소유권을 가졌으니까 저당권 혼동으로 뭐가 돼요? 소멸되겠죠. 2번 갑 토지의 A가 1번 저당권을 B가 2번 저당권을 가졌을 경우, 그럼 이런 얘기죠.
지금 A가 1번 저당권, B가 뭐죠? 2번 저당권이에요. 그럼 만약에 A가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소멸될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가 있으니까 A 저당권이 뭐 되지 않아요? 소멸되지 않겠지만 B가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당연히 이 B 저당권은 뭐가 돼야 돼요? 소멸돼야 되겠죠. 따라서 B가 갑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면 B의 2번 저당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X죠. 답은 뭐죠? 2번이 되는 거죠. 3번 갑토지의 지상권자가 동시에 그 지상권 위에 저당권을 취득하면, 자, 이런 문제입니다. 지상권이 있고요. 그 지상권 위에 뭐가 설정됐냐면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상권자도 갑이고 저당권자도 갑이라면 이 저당권은 쓸모가 없는 거죠. 왜요? 지가 경매받자 누구의 지 지상권이 경매될 거니까요. 따라서 저당권 혼동으로 소멸한다. 맞는 지문이죠. 4번 갑토지 지상권자가 상속으로 소유권을 취득하더라도 까지 나왔죠. 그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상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요 지상권은 혼동으로 뭐가 돼야 돼요? 소멸돼야 되는 거죠. 근데 계속 보시면 그 지상권이 타인의 저당권의 목적이 되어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소멸될 권리가 제3자 권리의 목적으로 되어 있다면 혼동으로 뭐 되지 않아요? 소멸되지 않으므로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죠. 5번 지역권자가 승역제 소유권을 취득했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지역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뭘 취득했어요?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더 이상 지역권을 뭐 할 필요 없어요? 가지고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 지역권은 소멸한다는 지문도 뭐죠? 맞는 지문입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 점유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